행복한 다육생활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어제 이렇게 뿌리 정리를 해 주었던 호빗당인과 첼로 두 아이를 식재를 해볼 건데요. 호빗당인 이거는 군생인데 자구가 굉장히 많아요. 그런데 제가 이렇게 인천 다육에서 요거 10,000원짜리를 7,000원에 구매를 했던 것 같아요, 기억에. 그래서 요거를 이제 여기다가 심어주려고 하는데 어울릴지 모르겠네요. 화분은 이런 모양입니다. 보이시나요? 이렇게 해서 여기에 이렇게 식재를 해주려고 해요. 빨간색으로 이렇게 호빗당인이 물이 들어주면 색깔은 그런대로 예쁠 것 같아요. 화분색은 맞을 것 같아요. 화분 높이가 가히 높지 않기 때문에 여기에 배수층은 조금만 해주는 걸로 하고요. 이렇게 해놓고 <clears throat> 대충 집안 정리를 했는데 오른쪽 어깨가 너무 아파가지고 왜 그런지 한번 오늘 병원을 좀 가보려고 해요. 팔을 올리거나 내릴 때 굉장히 뜨끔뜨끔 그렇게 아픈데 이유가 뭔지를 모르겠네요. 꼭 뼈가 부러진 것처럼 그런 통증이 갑자기 올렸다가 올리거나 내릴 때, 이렇게 평상시에 이렇게 가만히 있는 자세에서는 안 아픈데 올리거나 내릴 때 그렇게 따끔따끔하니 그렇게 짜르르 저리면서 그렇게 아프네요.
그래서 얼른 병원을 갔다가 와야 할 것 같아요. 그래도 어제 이 아이들을 뿌리 정리를 해놨기 때문에 겨울이라서 얼른 식재를 해주고 가려고 해뜨기를 기다렸답니다. 지금 이제 10시쯤 됐어요. 뿌리가 이렇게 잘 움직이지 않게 식재가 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분갈이는 할 때마다 조금씩 배우는 것 같아요. 그냥 아무렇게나 이렇게 푹 꽂아줬다고 해서 분갈이가 아니고 이 정도면 되지 않았을까요? 여기도 가늠마사로 복토를 해주겠습니다. 호비땅이 지금 가져와가지고 물을 한 번도 안 줬기 때문에 물이 조금 많이 고픈 상태예요. 그래도 잎장을 이렇게 막 마구 주물러도 괜찮은 거죠. 이렇게 해서 식재가 됐네요. 예쁘게 잘 색감도 들어주고 했으면 좋겠어요. 요번에는 이렇게 앙증맞게 뿌리가 새로 나온 이 첼로를 한번 식재를 해줄 건데요. 이 첼로도 데리고 온 지는 한 달 한 보름 정도 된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그 식재를 해줬다가 영 반응이 물 반응 없고 해서 보니까 이 아이가 여태까지 뿌리를 내느라고 고생을 하고 있었던 거죠. 그래서 이 아이는 물마름이 좋은 이 맥반석 화분에다가 식재를 해주겠습니다.
그냥 살짝 뿌리가 이제 나기 시작하기 때문에 살짝 위에다가 올려주는 방식으로. 그래서 조금 고운 쪽으로 이렇게 하고, 가장자리 쪽으로 소림 마사를 조금 이렇게 얹어서 복토를 해줍니다. 해주고 여기다가 이렇게 살짝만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올려주고, 이거는 이제 명철만 남겨놓고 떠난 아이들 건데 여기다가 이렇게 지지대를 해주겠습니다. 사람은 죽어서 이름을 남기고, 호랑이는 죽어서 가죽을 남기고, 다육이는 죽어서 빈 화분과 이름표를 남긴다. <laughs> 그게 제 지론입니다. 맞나요? 그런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지지대도 꽂아줬고요. 오늘은 이렇게 아이들 그동안 적응 못하는 아이들 보수를 해줬고요. 거기에다가 또 새로운 아이들 호빗땅이나고 첼로하고 이렇게 아이들 식재를 해봤습니다. 이렇게 네 아이, 아까 이제 두 아이 식재를 했고요. 조금 쉬었다가 이렇게 두 아이를 식재를 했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도 행복한 다육생활 되시기 바라면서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님들 감사드립니다.